자, 반갑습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찰리 닌자. 제가 어렸을 때 이 게임을 해본 적은 있긴 있는데 클리어한 적은 없네요. 그냥 이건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. 언제 생략이 안돼. 첫 번째 맵 서부 스테이지. 참고로 2단 점프 가능합니다.
Oh no.
그냥 밟았습니다 이건. 오, 조심. 참고로 이것도 HP가 있으니까 한 방 맞는다고 장기까지 줄진 않습니다. 아우 씨, 괜히 기술 썼다가. 이거는 어우 씨, 죄송합니다. 이거는 3단으로 나눠진 거고요. 이거는 유도미사일. 오, 조심. <laughs> 적도 밟을 수 있습니다. 아까 저 가시는. 오오. 오케이. 처리 완료. 하트 나이스. 아우씨. 참고로 이거는 좀 가까이 썼어야 할 것 같네요. 너무 이것도 있네요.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. 위로 발사는 안 되네요. 아우씨. 나 뭐한겨? 오케이. 아따, 이거 참. 역시 기존 무기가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. 이런 하트, 어우, 나이스. 다행히도 있네. 파워 얻었습니다. 이제 초반 보스 서부 캐릭터 같네요. 오케이. 칼질, 칼질. 근데 닌자인데 왜 서부 배경이죠? 아우, 이런. 오케이. 스테이지 1 클리어. 이제 군인이네요.
<laughs> 솔직히 옛날 게임에 거의 스토리 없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저 캐릭터 은근 솔저 닮았는데? 아, 씨, 젠장. 아, 폭 떨어뜨리는 거 조심합시다. 없어질 생각을 안 해. 아우, 씨, 씨. 오케이. 람보 저리가. 아우, 씨, 왜 내가. 아, 이제 나섰어요? 오우, 씨, 유도. 아우, 씨, 씨, 씨. 이게 무슨 메탈 슬러그도 아니고. 이런, 씨. 오케이. 허리케인 발차기. 아우, 씨. 그래도 하트가 두 개 남았으니 망정이지. 아우, 씨, 얼마나 쏴야 되는겨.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뭐야, 이거. 어우, 람보 아저씨 저리 가세요. 저리 가라고요. Time up. 오케이. 기존 무기로 돌아왔습니다. 아우. 아, 리로드 타임. 이거 참. 참고로 이거는 시간 지나면 끝나니까 참고합시다. 왜 저기다 던졌지? 오케이. 아, 알고 보니 이렇게도 갈 수 있네요. 기존에 있던 게임들은 이렇게 그 아래 누르면 움직이죠 뭐하는데 이건 가능하네요. <laughs> 처음 알았습니다. 아, 야, 솔저 이제 네 차례다.
오우, 씨. 오케이. 오우, 씨. 아, 사실 이거 패턴을 까먹었네요. 나 지금 뭐 한 거지? 아, 이제 다음 문제가 남았네요. 오오오. 쉽게 클리어. 쉽게는 알지만 이제 게이를 처리하러 갑시다. 이거는 범죄물 느낌 나네요. 아우, <laughs> 어떻게 근육질이 댕겨? 오케이.
Nope.
잘가. 뭐 하세요? 세계 조심. 잘가. 뭐해? 브라질 사람이야 저거? 닌자. 또 다른 닌자도 있었을 줄이야. 조심. 오케이.
Nope.
<laughs> 방금 말 봤습니까?
Oh no.
쉬쉬쉬. 너무 근접하면 안 되겠네요. 아우 씨. 사실 기술 저도 모르게 나간 거예요. 아우 씨. 무슨 이제 보스네요. 별로 안 보고 싶은 보스. 아우, 케어 축제에서 나왔. 아니요, 아닙니다. 어? 어디요? 어? <laughs> 아, <laughs> 야, 야이씨.
오케이, 처리 완료. 이제 헤비가 나왔네요. 이번엔 미식축구인가요? 자폭병인가? 남자였습니다. 어우, 저 비겁한 녀석. 잘 가. 어어. 오오오오, 이건 처음이네요. 터치다운 당하기 전에 조심. <laughs> 잘 가. 이런 씨. 아우 씨. 아우 씨. 알고 보니 폭탄이었네. 아우 씨. 아우 아우 씨. 갑자기 안 내려가졌습니다. 변명 같겠지만 진짜예요. 아따.
Oh no.
아우. 잘 가. <laughs> 아, 이제 보스 나왔네요. 하반신은 왜 저런지만. 오오오오. 아이고, 이런 젠장. 저리 가. 아, 이런 젠장. 세 번 했네. 야, 진짜 아우 씨, 위로 그게 안 되니까 진짜 골치 아프네. <laughs> 어우 씨. 어어. 뭔가 이상하다 했다. 어떻게 피하는 겁니까? <laughs> 와, 참, 난처한 보스네.
저리가. 아우 씨 진짜. 어어 잠시만요. 어우 이제야 클리어. 피가 얼마 안 남은 걸 확인했거든요. 이제는 연구소. 참고로 여기까진 못 와봤어요. 와봤어도 기억이 안 나고. 저기야. 아, 내가 뭐라고 했지? 저리가 라고 한 것 같은데. 아, 몰라. 텍사스 전기톱 살인사건이요 뭐요. <laughs> 그거 지금 속이 좀 좁아 보이는데. 이런 씨. 아우 진짜. 아, 이런. 어우, 참 환상의 콜라봅니다. <laughs> 너 죽고 나 죽자. 어우, 옛날 게임이 이렇게 어려웠습니까? 아우 씨. 아, 이제 이런. 아, 이제 아, 파워업은 못 먹었네요. 메두사요 뭐요? 아, 이런. 아따 씨. 이제 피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야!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 조심. 오케이. 오, 감사합니다. 이런. 어디까지 다 가야 되는 겁니까? 오케이.
<laughs> 이런 크로스 카운터가 터질 줄이야. 그냥 이 게임은 그냥 앞으로만 가면 되는 것 같네요. 굳이 싸울 필요 없이. 근데 언제까지 가야 돼? 오케이. 숙이면 되는구나. 오, 놀래라. 이런. 어쩐지 너무 쉽다 했습니다. 이런. 어휴, 기술까지 좀 썼습니다. 아우, 제발. 아우, 이거 참. 저기 있네. 좋다 말았네. 아우, 이런 젠장. 잘가. 진짜 몇 번째 컨트롤을 한 건지? 아니, 몇 번째 continue를 한 거죠? 벌써 끝? 어우, 죽긴 많이 죽었는데 벌써 끝났네요. 뭐 아무튼 이것으로 찰리 닌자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